ピピコピコピコ太郎ピコ。
I like Thank you.
블랙리스트.
의원님 직원들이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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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의원님, 어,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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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의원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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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블랙리스트.
Yes. Oh.
블랙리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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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스트. 리스트.
여러 가지 지금 그 여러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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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예술인의 지원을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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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블랙리스트.
Yes.
블랙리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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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랙 블랙
I like.
블랙리스트.
블랙리스트 문제로 인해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은 물론 국민들께 심대한 고통과 실망을 야기한 점에 대해서는 깊이 사과드립니다.